안녕하세요. 세무사엄마입니다. 우리 오늘은 애그플레이션이라는 것을 보겠습니다. 애그플레이션, 이게 뭔지 보고 신문기사도 같이 볼게요. 애그플레이션은 이 두 단어의 합성입니다. 첫 번째 단어는 농업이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 단어는 인플레이션이에요. 인플레이션은 물가가 오르는 걸 말합니다. 왜 이 둘을 합쳐놨냐면 농산물 가격이 오르면 일반 물가가 올라서 농산물 가격이 상승하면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했다. 그래서 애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그럼 농산물 가격이 오르는 거랑 일반 물가가 상승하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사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죠. 밀 가격이 오르면 밀가루가 비싸지니까 빵값도 오르고 칼국수값도 오르고 그렇죠. 이렇게 농산물이 오르면 우리 식탁 물가가 바로 오르게 됩니다. 근데 농산물은 사실 그것 말고도 다른 곳에도 사용이 돼요. 여기 이 그림을 보시면 농산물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나와 있어요. 방금 예를 든 것처럼 식품에 바로 쓰이기도 하고요. 사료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한 번 더 거쳐서 고깃값이 오르는 원인이 되기도 하죠. 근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에탄올, 의약품 이런 데도 쓰여요. 종이, 옷, 기저귀, 샴푸, 페인트 이런 데도 다 옥수수가 들어간다고 해요. 옥수수 가격 하나 오르면 정말 여러 가지 상품들이 가격이 오르는 거죠. 그럼 이런 애그플레이션은 왜 생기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상기후입니다. 온난화 영향도 크죠. 아무래도 농산물이다 보니까 기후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리고 급격한 도시화도 영향을 미칩니다. 농사짓던 땅을 도시로 만들기도 하고요. 또 사람들이 다 도시로 이사를 가죠. 그러니까 농촌에 농사지을 사람이 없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 구하기 위해서 당연히 인건비를 올려야 되고 그럼 자연스럽게 농산물 가격도 올라가겠죠. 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바이오 연료를 개발하거나 육류 소비가 늘어나는 것도 농산물 가격이 오르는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바이오 연료라는 건 뭐냐면 옥수수나 사탕수수 같은 농작물을 이용해서 연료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걸 개발하고 사용을 하려면 아무래도 또 농산물 수요가 증가하겠죠. 그러니까 농산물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고요. 육류 소비가 증가하는 것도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가축을 키우려면 곡물 사료를 많이 줘야 되니까요. 게다가 최근에는 전쟁, 수출 제한 이런 이슈가 있어서 더 애그플레이션을 부추기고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 국가들의 최근 수출 규제 조치가 나와 있어요. 우리나라는 농산물 수입 비중이 굉장히 큰 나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농산물을 수출하는 국가에서 이런 식으로 규제를 하면 우리는 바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애그플레이션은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로 나타납니다. 신문기사를 볼게요. 여기 보시면 국내 농산물 공급이 급감, 갑자기 감소해서 가격 상승이 물가 전반에 영향을 끼치는 애그플레이션 공포가 닥쳤다라고 되어 있죠. 농산물 가격 상승이 외식업, 음식료품 등 관련 물가를 자극해서 올여름 최악의 물가 상황을 몰고 올 것이다, 이렇게 관측을 한다고 해요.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기사였거든요. 그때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비료값, 유가가 폭등했고 또 코로나로 외국인 근로자가 빠지니까 농가 인력 비용이 급증했다. 그러니까 농촌에 사람이 없다는 거죠. 거기다가 올 봄에 역대급 가뭄이 덮쳤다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기후도 당연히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농산물 가격 상승은 시차를 두고 물가 전반에 영향을 미칠 전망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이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농산물 가격에 주목합니다. 그래서 농산물에 투자를 하기도 하고요. 우리가 뉴스를 볼 때 이렇게 농산물 가격도 관심 있게 봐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애그플레이션이라는 용어랑 신문 기사까지 같이 봤어요. 다음에도 금융문맹 탈출을 위한 용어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세무사 엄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